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직책과 권위를 가지고 노청구 씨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양평동교회 장로된 것과 차석환, 정보람, 송학수, 강동일, 손유재 씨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양평동교회 집사된 것과 황영숙, 임경자, 김은숙, 이재화, 유재남, 임경남, 최윤숙, 김현숙, 송은아, 최미영, 최혜순, 김정화 씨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양평동교회 권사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우리 모두 큰 박수로 새로운 임직자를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권면 시간입니다. 전 노회장이시며 남도교회 김, 담임 목사님이신 김상용 목사님께서 위임 목사와 임직자 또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권면해 주시겠습니다. 임직자들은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